자, 안녕하세요. 가면라이더를 좋아하는 남자 제리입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이 앞에 보이시는 빌드 드라이버, 스크래치 드라이버, 그리고 이 네뷸라 스팅건, 이 세 가지 전부에 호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바로바로 리모컨이 아니라 이거 가면라이더 로그를 변신할 수 있는 디럭스 크로커다일 크랙 풀보틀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박스를 보시면 여기 악어한테 물린 듯한 자국과 로그, 풀보트, 빛난다 울린다 풀보트 시리즈, 빌드, 반다이. 옆에는 이게 가면라이더 TV 그게 있고요. 주의사항, 전체샷, 설명서가 있습니다. 네, 여기를 뜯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시면 설명서가 나오는데, 설명서를 보시면 딱히 볼 건 없고 이 위에 크로커다일, danger, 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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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지 않아, 이거 외에는 그냥 드라이버에 꽂으면 나는 소리인데 한국판에는 없는 그게 있죠. 바로 이 아이가 이거와 이거에 호환된다는 말이 안 써 있습니다. 애초에 이게 정발이 되지 않아가지고 딱히 이런 식으로 베스트 매치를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설명서 안 쓴 것 같습니다. 근데 일본 설명서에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뷸라 스팅건 리뷰, 네뷸라 스팅건 설명은 있을 텐데, 일단 그럼 일단 돌려놓고 핀을 뽑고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음성이 나왔네요. 그럼 일단 처음은 스크래치 드라이브 변신부터 해보겠습니다. 필살기 써보겠습니다.
이제 스피커 부분을 잡고 있는 이유는 소리가 너무 커서입니다. 집인데. 일단 이렇게 해서 끝이고요. 이제 스크래치 다이버는 쓸 일이 없으니까 건전지는 꺼주시고요. 참고로 이거는 기억상에 너클, 그냥 크로즈마거나 너클이나 이런 거에도 다 들어가집니다. 근데 이게 소리가 날 때 여기가 눌린 식으로 하는 거라 네뷸라 스팅거는 여기가 없어요. 그래서 방아쇠를 당겨도 여기선 소리가 안 납니다. 그냥 인식만 돼요. 꽂으시면 이런 식으로 펑키 브레이크라고 뜨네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 꽂았을 때 나오는 필살기 영상과 똑같은데 그 뒤에 끼약이라는 비명소리가 켜있습니다. 제가 이 리뷰를 최대한 지금 빨리 끝내려고 <laughs> 좀 급하게 하는 면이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감사합니다. 이게 보시면 여기 스피커가 있어요. <laughs> 일단 제가 이거 보트를 급하게 리뷰하냐 어떻게 생겼냐 이런 식에 대해서 다들 아는 것 같은데, 보시면 여기는 홀더가 있고 번호가 잠시만요. 057, 이게 058입니다. 둘이 베스트 매치라서 거의 가까운 데 있고 아래 스피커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스피커 부분이 되게 생각보다 구멍이 커서 은근 소리가 커요. 그러니까 제대로 말해서는 시끄럽다는 얘기죠. 네, 좀 많이 시끄러워요. 근데 제가 이거를 샀는데 리뷰를 하려고 하니까 은근 분량이 안 나와요. 이게 제가 이게 호환된 세 가지가 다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냥 음성만 나올 뿐이라 제대로 리뷰할 것도 없고 한국말이어서 제대로 굳이 해석할 필요도 없으니까 그렇게 많이 안 나오네요. 그럼 일단 이 아이 일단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
이게 뭐 어떻게 떴냐면 정체불명의 그 덴파야로 그냥 전파 녀석 크로코다일 콘이라고 뜬 겁니다. 크로코다일이랑 리모컨 합친 말이죠. 비싸게. 네, 이렇게 소리가 나옵니다. 되게 여기서 나온 끼약이라는 소리가 나오니까 되게 좀 그렇고, 이게 왜 베스트 매치인지 이유도 안 나온, 생각해보면 이상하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이고요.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